여느 때와 다름없이 방송을 진행 중인 서울의 한 방송국. 여기에 라디오를 진행 중인 주인공 윤영화 앵커가 있습니다.
청취자의 의견을 받겠습니다.
윤 앵커는 토픽에 대한 청취자의 의견을 듣는 도중 한 통의 끊기지 않는
전화 연결되어. 네, 감사합니다. 관련 사항에 대해서 편하게 말씀하시죠.
저는 주부 입장에서 세금이라는
전화를 받게 됩니다.
끊지 말라니까 이씨.
어머.
아, 죄송합니다. 전화상 혼선이 있는 것 같은데요. 광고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람을 말이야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그리고 아까 저 윤영아 씨 어디 갔어요? 윤영아 씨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선생님, 오늘 통화 여기까지만 할게요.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얘기가 있다는데 내 입으로 말도 못합니까? 예? 전기세가 17만 원이 나왔다고요?
아직 안 돼?
17만 원이.
지금 이쪽에서 전화가 안 끊겨서요. 이 사람이 끊어야 이 다음 전화가 이게 바로 오는데.
윤영아 씨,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잘 들으세요. 지금 중대 발표합니다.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꾸 그러시면 저희 신고해요.
윤영아 씨, 내가 <laughs> 생각 많이 했는데 꼭 해야겠어요.
네, 뭐 해보세요. 예? 아저씨, 해보세요 한번. 한번 봅시다. 못하겠죠? 예?
거짓말하는 거 아닌데 나 진짜 터트려요.
아이, 그러니까 그 폭죽 빨리 터트리시라고. 우리도 보고 싶네요. 시간 없어요. 빨리 터트려보세요.
계속해서 폭탄으로 한강다리를 폭파시키겠다는 황당한 말을 하는 청취자.
지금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사람 우습게 보이는 모양인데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다니까?
그러나 윤 앵커와 관계자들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게 됩니다.
나 분명히 얘기했어요. 어?
아, 이 새끼 진짜 말 더럽게 많네, 이씨.
나중에 가서 딴소리 하지 말고 지금 내 얘기 제대로 듣는 게 좋을 텐데.
그러니까 폭파하시라고, 이 씨발 새끼야 진짜. 잠시 연결상의 문제가 있었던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는 그때!
아, 이번 한 주 동안 이 쟁점에 대해 각 분야 전문가들을 모셔놓고 심도 깊은 대화를... 뭐야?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실제로 한강 다리가 폭파된 모습을 본 윤 앵커.
여보세요?
전화를 걸었던 청취자, 아니 잠정 테러리스트와 다시 전화를 시도합니다.
다시 합니다.
전화를 건 사람의 이름은 박노규. 그는 자신을 공사장 인부라고 소개했는데요. 도대체 그는 왜 이러한 테러를 자행한 것이고 윤 앵커의 방송은 범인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네, 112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잠깐만, 잠깐만.
잠시 고민을 하던 윤앵커는 경찰에 신고 중이던 PD의 휴대전화를 빼앗습니다.
또 신고를 해. 경찰에 자, 들어봐요. 이거 우리만 알고 있는 거잖아. 데일리 토픽에서. 그렇죠? 예. 아까 폭파한다는 거 방송 나갔어요? 안 나갔죠?
네.
정 PD 폭 받았어.
윤앵커는 이를 한강다리 폭파 테러라는 국가적 재난이란 점을 착안하고 테러리스트가 자신의 방송이 테러의 도화선이 되었다는 점을 염두하여 테러리스트와 전화 연결을 통한 독점 방송을 송출할 계획을 꾸립니다.
아까 통화 녹음됐지? 여기다가 신고 안 해요? 전화 다시 오면 제가 신고 그때 해도 돼요. 아니 왜요? 지금 빨리 해요. 아이 사람이 진짜. 아, 운전부터 신고 중인데 도착했어? 어? 말귀 못 알아먹겠어? 지금 방송국 신문사들 다 난리 났어. 근데 이거 우리만 알고 있잖아. 그치? 참, 정 PD 진짜 일주일 만에 대박이다 이거.
일단 올라와서 얘기하자.
형님, 나 이거 일생일대 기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임마. 일단 올라와서 얘기하자.
이후 윤앵커는 국장에게 전화하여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한 후 그 대가로 자신의 복직을 요구한 후 데스크를 만들어 아예 생방송으로 보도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거기 올라가면 안 되지. 아니 뭐 올라가봤자 전화만 뺏기고 또 뒤통수 맞고 그런 거 싫다고. 원래 내 자리 마감뉴스 복귀.
본부장님하고 얘기해 볼 테니까 네 그림이 뭐야?
형, 여기 지금 바로 카메라 붙여줄 수 있죠? 형님이 데스크 잡고 이 새끼랑 통화를 아예 생방으로 가자고. 제가 청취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는 건 현재 이 사건에 대해 테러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폭발이 있기 약 5분 전 저희 라디오 스튜디오에 스스로 테러범이다 라고 밝힌 괴한으로부터 전화가 왔었는데요. 지금 전화가 온 것 같습니다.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일단 한 가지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마포대교 본인이 폭파한 것이 맞습니까?
내가 터트린다고 했죠.
네, 알겠습니다. 자, 잠시만 전화 끊지 마시고요. 저희 광고 듣고 계속하겠습니다. 윤영화의 데일리 토픽입니다.
이후 보도국장이 나타났고 이에 윤앵커는 방송을 라디오가 아닌 보도로 바꾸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스탠바이 잘 됐네. 끝점이 뭐야?
나온 건 없어요.
이에 국장은 이 사안은 사장의 결재가 떨어진 것이며 라디오 프로그램은 폐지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나중에 통화니까 큰 꼭지 몇 개 잡아놓고 시작하면 될 것 같고.
얘기 못 들은 모양이네. 자네 프로 방금 폐지됐어. 미안해, 수고했어. 소주 한잔해. 응? 못 들어. 그림 다 띄우고 움직여 빨리.
여보세요?
네.
다시 테러범과 전화를 시도하는 윤앵커.
저희 지금부터 방송 갈 거죠?
그러나 테러범은 윤앵커에게 다소 황당한 출연료를 요구합니다.
또 생각 할 생각해서.
생각은 하는데 출연료는요?
아가리 벌려. 아가리 벌려.
전화 내가 걸었고 뉴스도 내가 줬고, 근데 돈은 방송국이 다 챙기겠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런 얘기는 어디서 들었어요?
아니면 딴 데 알아보고요.
잠깐만요.
생방송이 들어가려고 하자 테러범은 이전과 달리 방송국과 딜을 시도했는데요.
얼마를 생각하시는가요?
받아 적으세요.
그가 방송을 대가로 제시한 금액은 21억 7,924만 5천원.
21억 7,924만 5천 원.
뭔가 사연이 있는 금액인 것 같습니다.
싶네요.
얘기 듣고 싶으면 발신번호로 입금부터 하세요.
이어 테러범은 발신번호로 입금을 요구하였고 이에 고민하는 윤앵커.
하면 우리도 큰 돈 못 줘요.
미안한데 여기랑은 잘 안 맞네요. 지금 다른 데하고 얘기 중인데 생각 없으시면 그냥 끊을게요.
자신을 테러범이라고 밝힌 남자가 현재 본 방송국에 연락을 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저희 KTN 보도국에서는 단독으로 테러범과의
안 하는 거죠?
이에 윤앵커는 테러범의 목소리를 생방송으로 내보내는 곳은 우리 방송사다.
자기가 하나 계획하네. 테러범 목소리 편집 없이 생방송으로 내보내는 적 절대 없어요.
우리는 방송을 우선하는 다른 방송국이 아닌 사람을 우선하는 방송국이라는 점을 내세워 계속해서 설득하였고 마침 국장의 입금 확인이 떨어지자 테러범은 생방송에 응하였고
우선이지 사람이 우선이 아니라니까. 우린 사람. 우리 실컷 욕도 하고 시원하게 얘기하고 그럴. 아, 이제 줬다고?
시청률은 확실히 올려.
마침내 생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나 내일부터 9시 뉴스 간다. 오케이.
네, 윤영화입니다. 마포대교 왜 그랬습니까?
그 다리 내가 지었어요.
자, 마포대교를 본인이 지으셨다고요?
그게 30년쯤 됐을 겁니다.
네, 30년 전, 그러니까 1983년도 마포대교 건설 근로자로 처음 일을 시작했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러다가 재작년쯤에 마포대교에서 급하게 보수공사를 했는데요. 그때 현장 감독 말로는 나라에서 무슨 행사를 한다고 외국에서 큰 손님들이 다리를 지날 건데 이게 너무 오래돼서 보기가 안 좋다는 겁니다.
네, 잠시만요. 아, 2년 전이면 어떤 행사를... 그렇죠. 세계 선진국 정상회담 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침까지 공사는 심화해야 돼서 다리 난간에 매달려서 내가 작업을 하는데 까딱하면 죽겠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이 난간이 그냥 덜컹하고 내려앉았는데
네, 선생님. 아, 괜찮습니다. 천천히 말씀하시죠.
그러다가 결국 이 난간이 덜컹하고 내려앉았는데 그 사람 셋이 물에 빠졌거든요. 셋 다 숨은 붙어 있었어요. 강물에 빨려 내려갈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경찰이고 구조대고 전부 이 옌병한 행사 때문에 간다 간다 말만 하고 아무도 안 오는 겁니다. 그날 그 세 사람 돈 25,000원 벌려다가 다 죽었어요. 근데 이 나라는 우리를 옆집 개 죽은 것보다도 쉽게 생각해요. 윤영아 씨, 내 말 이해합니까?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요.
그러면 바로 사람 하나만 불러주세요. 대통령이요.
진짜 적당히 해야죠.
역시 심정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요. 아, 현재 이 방송에 대통령이 출연하는 건 아마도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아까 제 말 다 들어준다고 했잖아요.
이제 와서 딴 말 합니까?
네, 박노규 씨 얘기 잘 듣고 있고요. 하지만 박노규 씨의 조금은 터무니없는 얘기를 들어줄 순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아까 저한테 욕하셨는데 저 욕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clears throat> 하고 싶은 말들을 한 건 좋은데요.
아니에요?
윤앵커가 자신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고 하자
윤영아 씨도 저한테 욕하셨잖아요.
아, 제가 욕을요?
방송 초기 자신에게 한 욕을 녹음본으로 틀고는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아, 잠시 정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다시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아, 좀 전에 이 새끼 진짜 말 더럽게 많네, 씨. 그러니까 폭파하시라고, 이 씨발 새끼야 진짜. 에이, 씨발 새끼가 진짜. 말라. 예. 아, 어떡하려고?
욕을 왜 해, 욕을. 일단 나와.
이에 국장은 스튜디오와 앵커를 교체해버리는데요.
또 뒤통수? 이거 내가 다 잡아왔는데? 어?
대통령 출연을
그럼 아가씨가 데려올 수 있어요?
야, 너 이제 너 씨발 너 식구끼리도 물 먹이냐? 어? 좋은 말 할 때 넘겨라.
이미 말씀드렸지만 불가능합니다.
그래요? 제가 폭탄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제 손에 스위치가 있는데 지금 문제가 좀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언론사 건드려봤자 좋을 거 없어요.
나는 내 말 들어달라는 겁니다.
아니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들어줄 거 아니에요.
윤영아 씨, 아직도 내가 무섭죠?
테러범은 계속해서 생방송에서 자신의 요구를 윤영화 앵커를 통해 전달할 것을 요구합니다.
방금 그 아가씨는 살겠다신 건데 윤영아 씨는 아니에요.
씨발 새끼가 뭐라는 거야 이거 씨발 진짜.
자꾸 욕하시는데 저한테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미 폭탄을 차고 계시거든.
뭐 이 개새끼야?
지금부터 뉴스 시작하고 화면 밖으로 나가면 무조건 터져요. 누구한테 알리려고 해도 마찬가지. 머리에 주먹만한 구멍 하나가 날 건데 그거 카메라 통해서 사람들 다 봅니다.
아까 내 인이어 누가 갖고 왔어? 누가 갖고 왔어?
뉴스 끝날 때 항상 하던 말 기억하시죠?
오늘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낮은 편에서 공정하고 바른 뉴스 전하겠습니다.
지금 이 뉴스 꼭 그래야 돼요. 그렇게 되면 아무 일 없이 끝납니다. 다시 갈게요.
미치겠네 씨.
아, 지금 바로 갈 거니까 알아서 해.
시작하세요. 두 번 얘기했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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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잠깐만. 나 아직 준비 안 됐어.
안 할 겁니까?
형 잠깐만, 나 잠깐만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
그러는 그때 마포대교에서 2차 폭발이 발생합니다. 그곳 현장은 윤앵커의 전 부인인 이지수 기자가 파견된 곳이기도 합니다.
현장에 나가있던 저희 취재 카메라를 통해서 폭발 장면이 확인이 됐었는데요. 저희 취재진의 상황이 어떤지 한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통령 불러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도 최대한 노력을 해볼 텐데요.
10분 드립니다.
추측컨대 청와대에서 여의도까지 아무리 빨라도 10분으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좀 전까지 국회에 있었어요. 지금은 여의도 지하 벙커에 숨었을 거고 걸어서 3분 거리입니다.
만약 출연을 못하게 될 경우엔요?
전부 죽습니다. 구조하려는 시도가 보여도 전부 죽습니다. 대신 사과만 하면 바로 자수합니다. 다 필요 없고 딱 사과 한마디요.
아, 네, 저희 제작진이 전화를 걸지 못한 모양이네요.
윤앵커는 시민의 안전보장이라고 했으나 자신의 안위가 걱정되어 독단적으로 청와대에 전화를 겁니다.
연결이 불가능할 경우 기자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연결하겠습니다. 질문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노규 씨의 말들이 다 사실이라면 기본적으로 사망자들의 실질적인 보상이 병행되어야 할 텐데 왜 굳이 대통령 사과만 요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세 사람 보상금, 장례비, 그리고 당일 야간 수당까지 21억 7,924만 5천 원 다 줬잖아요. 윤영하 씨가.
네, 청와대 국가위기관리실 비서관 김상모입니다.
네, SNC 윤영하입니다. 지금 방송 보고 계십니까?
네, 보고 있습니다.
테러범이 대통령의 출연을 요구한 것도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 5분 남았습니다. 현재 어디에 계십니까? 아직 지하 벙커에 계십니까?
윤앵커가 다급하게 대통령의 행태를 묻자 관계자 측에선 보안상의
보안상 밝혀드릴 수 없는 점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은 안 하신 거네요.
문제를 들거나 국민의 안전이라는 매뉴얼상의 이야기만 할 뿐
무엇보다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금 그런 말씀을 하실 게 아니라 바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출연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출연하십니까?
조속히 사태가 안정화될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직 상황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김상모 실장님. 이 사안이야말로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너 미쳤어? 어디다 대고. 마무리해 빨리.
그때 나타난 한 여성.
하던 대로. 지금 시청률 50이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테러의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바라건대 부디 정부의 적극적이고 신속한 조치를 기대하겠습니다.
기대가 아니라 확실히 와야 됩니다. 윤영하 씨.
네, 알겠습니다. 박노규 씨, 저도 박노규 씨와 같은 입장이고요. 하지만 지금 시간이 상당히 촉박해서요.
잠깐만요, 윤영하 씨.
그래서 제가
잠시만요. 말씀하지 마세요. 테러범 말에 일일이 대꾸할 필요 없어요. 저는 대테러센터 박정민 팀장이고요. 발신지 추적 중인데 시간이 조금 빠듯하거든요. 차분히 현장 중계하시고요. 상대를 자극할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 테러란 말은 쓰지 않을게요.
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마포대교 상판 위에 약 10여 명의 시민들이 고립되어 있습니다. 박노규 씨, 본인이 폭파한 현장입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명분이 정당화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윤영하 씨는 내가 다리 안 내렸으면 나하고 말이나 섞었겠어요? 내가 곱게 얘기하면 대통령이 와서 사과합니까? 아니거든요.
시민들을 죽이겠단 말입니까?
아니요, 살리겠단 겁니다. 그리고 나도 자수하길 바라니까 와서 얘기하세요. 국가가 당신들을 인간적으로 대하지 못했다. 미안하다. 그러면 다 끝납니다.
다시 마포대교로 갈게요.
그러던 중 고립된 마포대교에선 첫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부디 저 가족이 무사하기를 바라고 있고요. 아, 저 시민들의 용기 있는 모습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탈출에 성공을 했고요. 이어서 내 아버지도 지금 창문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저 장면을 보셨다면 정말 사람이라면 심경의 변화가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대통령도요. 1분 남았습니다.
제 시계 보지 마세요. 자, 그럼 사과를 꼭 이렇게 받아야 될까요?
네, 박노규 씨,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합법적인 선에서도 얼마든지 사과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합법적인 선이요. 그게 뭔데요?
이건 충분히 현행 법규 내에서 가능한 사안입니다.
윤영화 씨가 가진 거 많고 배운 사람이라 다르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한테 법은 한 번도 편들어 준 적이 없어요. 진짜 많이 생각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나라에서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그럼 피해자는요?
그럼 피해자는요? 그 무고한 피해자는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시간을 좀 더 주신다면 저희가 어떻게든 사과를
아니, 올 사람이었으면 벌써 왔어야 돼. 윤영화 씨, 여기서 끝냅니다.
일단 온다고 하세요. 5분이면 도착한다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마포대교 1차 폭발 시간대 테러는 대통령의 사과로 마무리가 곧 될 예정입니다.
드디어 나타난 누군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과연 나타난 사람은 대통령이 맞고 대통령 사과와 함께 테러는 종결될 수 있을까요?
네, 국민 여러분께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영화 더테러라이브 1부를 마치고 영상은 2부에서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